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은 비트코인은 스마트머니다. 새삥한 돈이지. 두꺼봐 두꺼봐 헌돈 줄게 새돈 다오 라고 한번 방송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자, 윈도우 구십오가 기억이 나시죠? 이 윈도우 구십오가 뻑하면 이런 화면이 나타났습니다. 그죠? 그리고 윈도우 구십팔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뻑하면 이런 화면이 나타났습니다. 저는 오늘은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고 싶습니다. 윈도우 구십오나 구십팔처럼 이렇게 헌돈들, 과거의 돈들의 어떤 치명적인 오류들을 찾아보면서 반대로 비트코인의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주제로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칠백 톤 금광 터진 러시아, 미국 제재 안 무섭다. 시베리아 어, 수오이로그서 사상 최대 규모 금맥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천십구 년에 나온 기사인데요. 당연히 금의 어떤 공급이 늘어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금 추정 매장량만 사백칠십 톤, 중국의 산둥역 해역에서 금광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천십오 년 기사고요. 우간다 삼천백만 톤의 금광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추출 가능한 순금은 삼십이만 톤에 달해. 이천이십이 년 칠월입니다. 이렇게 금은 언제든지 공급이 추가적으로 발견될 수가 있습니다. 자, 워싱턴 북부에서도 삼조 칠천팔백억 원의 어떤 노다지가 나왔다. 이건 올해 초 기사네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우리나라 돈으로 약 삼조 약 팔천억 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금광이 이제 매장된 것을 발견했다고 하죠. 자, 이건 좀 독특한 기사입니다. 작년 말에 이천이십이 년 이 년 십이월에 나온 기사인데요. 평양으로 가는 금괴 이백 킬로그램 강탈당했다. 북한 전역에 비상이 걸렸다. 심지어 보십시오. 북한과 같은 굉장히 독, 그죠, 그죠? 그 뭐라고 합니까? 독재자가 지배하는 국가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금 같은 경우에 실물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무역을 한다든지 우리가 거래를 할 때 이렇게 중간에 누군가 가로챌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이십일조 원어치 금화, 잠자던 보물선이 어, 발견이 됐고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콜롬비아 바다라고 합니다. 스페인의 보물선이 어, 발견됐다고 하고요. 그 다음 프랑스 고택에서 공사 중에 금화가 발견이 됐는데 십사억 원에 낙찰이 됐다고 하고요.
자, 호주의 제이의 골드러시, 아마추어 광부들이 어떤 행운의 대박을 꿈꾸며 이쪽으로 첨단 <laughs> 장비를 무장한 다음에 취미로 금을 찾는 사람들도 많아졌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최근에 따끈한 뉴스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금값이 올라가면 당연히 금을 캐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금의 공급량이 늘어납니다. 하지만 반대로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가 딱 정해져 있죠. 그 절대적 희소성이고, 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상대적 희소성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얼만큼 금이 지구 안에 있는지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아마추어 채굴자들이 금을 캤다라는 기사가 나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캐려고 하겠죠. 또 심지어 보십시오. 새로운 탐사 기술로 금광석 이십만 톤이 발견된다. 우리나라의 어떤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자, 나도 금속 탐지기 해볼까. 그죠? 여, 이런 어떤 황금 펜던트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날 발견됐다고 하니까 여러 사람들이 이런 숨겨진 금을 찾아낼 거고, 그런 숨겨진 금이 시장에 나오면은 공급이 늘어나면 반대로 금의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겠죠. 자, 보셨습니까? 계속해서 제가 헌돈들의 치명적인 오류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이런 윈도우 구십오나 구십팔과 같은 오류가 많았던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위조 지폐인데요. 영화 소품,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최근 뉴스죠. 영화 소품으로 쓰던 <laughs> 위조 지폐를 썼었다. 고령 상인만 노렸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런 지폐 같은 경우에도 아무리 기술을 동원하더라도 나이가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엔 이런 거를, 그죠, 가짜 돈을 알아보기가 힘듭니다. 하지만은 비트코인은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전송되는 거는 가짜 비트코인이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나올 수도 없고요. 굉장히 튼튼한 금고가 바로 비트코인 금융 네트워크 시스템 되겠습니다. 자, 환전하다 백 달러 위조 지폐 무더기 발견이 됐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와, 달러라고 하면 그죠, 제일 기축통화인데 역시 달러도 역시 위조 지폐가 나옵니다. 야, 국정원. 자, 보십시오. 오십 달러 슈퍼노트 경고, 국내 유입 가능성이 있다. 내 통장이 위험하다. 이거 한번 날짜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육일입니다. 최근의 뉴스예요. 믿었던 은하, 은행 보안 프로그램의 배신, 해킹 차단은커녕 공격 통로로 이용이 됐다라고 하죠. 긴급 패치를 뭐 했다는데 뭐 이건 해킹되고 나서 패치하면 뭔 소용입니까, 그죠? 하지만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한 번도 해킹된 적이 없고 될 수가 없습니다. 그 해시 레이트를 뚫어낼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오류가 최근 비트코인, 아, 저기 피디 수첩에, 피디 수첩에 방영이 됐습니다. 은행의 배신이라고 하는 방송이 엠비씨 피디 수첩에 나왔는데 굉장히 사람들이 말이 많았습니다. 보십시오. 거기에 나오는 내용과 비슷해요. 고금리에 질식하는 국민, 그에 반해 성과급 잔치하는 은행들이라는 기사입니다. 은행들은 신났다. 이자 장사 비판에도 삼백 퍼센트 성과급 잔치를 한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육일 사 대 금융지주 케이비, 신한, 하나, 우리은행이 지난해 당기 순이익이 십사조 원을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하죠. 그리고 이걸 가지고 자기들 임원들이라든지 그죠? 성과급 잔치를 하고, 어, 서민들은 고금리에 죽어나는데, 그러니까 은행이 뭐 잘못했다 잘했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이 은행들이 자기들이 그죠 어려울 때는 뭐 무슨 공기업인 것 마냥 공공기관인 것 마냥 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힘들 때는 싹 돌아서서 우리는 사기업인데 이렇게 하면서 자기들 성과급을 챙겨간다 이 말이죠. 보십시오. 농민은 빚잔치, 농어, 농협은 돈잔치, 농협이 농민을 배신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육일 농민들 등골은 휘는데 농협은 성과급 돈잔치를 한다. 금리 인하, 부채 이자 인상액 지원 등 요구를 했지만 안 해, 안 해줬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은행이란 기관이 굉장히 오묘한 기관입니다. 은행이란 기관이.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하는 혼돈의 치명적인 오류들, 여러분들도 조금씩 인식이 되시죠? 자, 그런데 가장 오늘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서 봐야 할 내용입니다. 안전자산의 배신, 그것의 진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일 최정희 기자님이 보도를 했는데요. 보십시오. 국채에 투자해 망해본 적이 있는가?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별 문제가 없다는 그런 자산이 바로 국채란 말이죠. 그런데 국채에 잔뜩 투자했다가 망한 은행이 생겼다. 최근 미국, 미국입니다. <laughs> 미국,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의 이야기다 이 말입니다. 치명적인 돈의 혼돈의 오류들이 바로 미국 국채에도 퍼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비트코인은 새삥한 돈이지, 새삥한 돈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하죠. 그래서 헌돈들과 다르게 새 돈, new money, smart money인 비트코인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볼 겁니다. 자, 특히나 미국과 관련해서 살펴볼 겁니다. 오늘은 제일 패권국, 군사력 일 위, 경제력 일 위 미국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자, 미국의 플로리다, 플로리다주 드, 드산티스 올해부터 비트코인으로 <laughs> 세금을 받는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 이게 지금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플로리다 주지, 주지사 씨비디씨 사용 금지 법안을 제안합니다. 씨비디씨는 우리는 사용하지 않겠다. 왜냐? 금융을 가지고 이거는 사람들에게 어떤 속박을 하는 그런 무기화의 다른 이름이다라는 겁니다. 씨비디씨. 그래서 씨비디씨 반대하고 우리는 플로리다 뭡니까? 비트코인 쓰겠다 이 말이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 자, 미국의 이번에는 조지아주 하원 비트코인 채굴 산업 육성하고자 가성비 전기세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세금 감면 혜택을 준다 이 말이죠. 자, 아주 유명한 신시아 루미스 누님, 비트코인 정부가 가져가거나 멈출 수가 없다. 장기적인 자산 유지에 도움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신시아 루미스 의원 같은 사람들한테 비트코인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응원을 해줘야 됩니다. 저는 트위터를 사용하지 않지만 트위터라든지 그런 에스엔에스에 신시아 루미스가 의견 올리면 좋아요도 눌러주고 댓글도 뭐 눌러주고 막 엄청 응원을 해줘야 되겠죠. 그것이 바로 우리들이 해야 되는 일입니다. 우리끼리 총질을 할 게 아니고 이런 사람들한테, 이런 엘리트들한테 힘을 실어줘야 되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되는 일입니다. 자, 옐로스톤으로 유명한 와이오밍, 미국의 와이오밍, 이젠 블록체인 수도로 뜬다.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나왔던 기사고요. 와이오밍 여기 위치가 보이시죠? 자, 이천십구 년으로 시간이 흘렀습니다. 미국의 와이오밍주 세계 최초 맞춤형 암호화폐 custody 사업을 규정 발표를 했다. 자, 와이오밍 암호화폐 소유자에게 직접 재산권을 인정을 하겠다. 건드리지 마라 이 말입니다. 자, 이번에는 콜로라도입니다. 콜로라도에서 페이팔을 통한 가상자산 세금 납부를 허용을 하겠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입니다. 자, 역시나 미국의 콜로라도 암호화폐 세금 납부를 시작을 했다. 개인 납세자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직 많은 사람들이 납세한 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시작을 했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번엔 텍사스입니다. 미국의 텍사스주 비트코인 권리 최대한 보장하는 법안을 추진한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 미국입니다. 미국. 미국이 비트코인을 막을 것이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앞서 이런 기사를 굉장히 많이 말했는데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자, 미국의 텍사스주 포트워시, 포트워스시 비트코인 채굴 사업을 개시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미국의 텍사스주 포트워스시가 미국 도시 당국 중 처음으로 비트코인 채굴 사업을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비트코인은 새삥한 돈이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공감하시죠? 자, 텍사스 소재 은행 비, 보십시오. 직원들에게 비트코인 저축을 제공한다. 왜 하려고 하느냐? 인재 유치를 위해서. 인재 유치에 유리하기 때문에 이런 어, 어떤 프로그램을 했다고 합니다. 미국의 텍사스 주에 있는 라레도라는 은행이 직원들에게 비트코인 저축 플랜을 제공했다라고 합니다. 은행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암호화폐 친화도 일 위는 미국과 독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 자, 미국이 비트코인을 막을 것이라고 하시는 분들 정신을 차리십시오. 암호화폐 친화도 일 위가 바로 미국입니다. 이 위 독일, 삼 위 싱가포르, 사 위 오스트레일리아, 오 위 스위스, 육 위 프랑스, 칠 위 네덜란드, 팔 위 포르투갈, 구 위 캐나다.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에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참 오묘하게도 굉장히 선진국들이 비트코인을 매우 좋아하네요. 자, 영국의 디지털 은행 레볼루트 암호화폐 staking 서비스를 출시를 했다. 자, 미국과 비슷한 영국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제가 미국 뉴스였지만 영국도 어차피 미국과 같이 한 배를 타기 때문에 비슷하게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staking은 아시는 것처럼 암호화폐를 이제 그죠? 맡겨가지고 그 블록체인이 돌아가는데 이걸 빌려주는 거죠. 그래서 빌려주는 대가로 그에 해당하는 그 암호화폐를 지급을 하는 겁니다. 그 원화나 뭐 법정화폐를 지급하는 게 아니고, 그죠? 보시면 이자가 이 점 구구 퍼센트부터 최대 십일 점 육오 퍼센트까지. 지금은 그죠? 금리가 높다 하지만 나중에 금리가 떨어지면 이더리움 staking이 저는 국채 투자하는 거와 비슷할 정도로 어떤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저는 그것에 어떤 희망을 걸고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영국과 비슷하게, 그리고 이런 staking 했던 것과 비슷하게 우리나라에서도 시작을 했어요. 심지어 그 뭡니까? 금융에 있어서 자본주의의 끝파, 끝판왕이라고 하는 케이비은행, 케이비국민은행들이 이제 나섭니다. 케이비은행뿐만 아니에요. 자, 케이비가 투자한 코다, 한국 디지털 에셋에서 가상화폐 수탁 사업을 이천이십일 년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비트코인을 보관해주고 수수료를 받죠. 개인은 여기 아직 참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기관 투자자들의 문을 열었다. 그걸 바로 케이비 국민은행이 했습니다. 자, 국내 기업도 테슬라처럼 비트코인 투자의 길이 열렸다. 아까 케이비가 열었죠. 국민은행 공동 설립한 한국 디지털 에셋. 지금 다른 은행들도 많이 하고 있어요.
자, 엔에프티 담보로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수가 있을까? 아주 재미있는 기사죠. 이천이십이 년 사월 칠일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자산 생태계는 점차 기존 은행, 기존 증권 등 기관차, 기관 투자자들의 사업 영역으로 확대되고 있다. 밑에 보세요. 대표적으로 피델리티, 어마무시한 기관이죠. 본베, 본토벨, 유에스뱅크, 그리고 어, 이런 이미 등은 이미 기업 및 기관 투자자 대상 가상자산 수탁 서비스를 시작했다. 이외에 자, 여러분들 골드만삭스, 도이치뱅크, 시티그룹, 뉴욕 멜론은행, 스탠다드 차타드 등 금융사는 산업 진출 계획을 발표를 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초라고 하면 이때부터 이미 대중들은 떠났습니다. 가상자산 투자하시던 분들도 다 팔고 공부하지 않은 대중들은 이제 떠날 때죠. 그에 반해서 이런 기관 투자자들은 반대로 들어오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피델리티 무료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를 출시를 했다. 어떤 출시 예정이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 출시했죠 이미. 그리고 로빈후드, 바이낸스 등 수수료 제로를 한다. 이런 기관들이 들어온다 이 말입니다. 자, 미국의 조지아주 하원 비트코인 채굴 사업 육성코자 가성비 전기세 법안 발의를 했다. 아, 제가 이걸 아까 음, 방송했었죠. 이거는 이건 패스. 자, 비트코인은 새삥한 돈이지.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방송을 제가 쭉 해나가면서 정말 새로운 뉴머니가 온다. 스마트한 어떤 화폐 개혁이 되는가, 되는 게 아닌가. 그런 기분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 윈도우 구십오가 윈도우 구십팔이 되었고요. 윈도우 엑스피가 되었고, 최근에는 이제 윈도우 십일이 나왔죠. 그러면서 점점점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기능이 향상, 향상되고 그런 오류로 가득한 파란 화면이 더 이상은 자주 뜨지 않습니다. 그죠? 과거에 비해, 과거에 비해 <laughs> 자주 뜨지 않습니다. 역시나 어떻게 됐습니까? 금이라는 단점, 그리고 미국 달러나 어, 금에 담보되지 않는 미국 국채를 지나서 이제는 비트코인이라는 새로운 뉴머니가 나타났다 이 말입니다. 프로그래밍이 되는 새로운 돈, 알고리즘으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돈이 나왔다 이 말입니다. 이 돈이 당연히 새로운 디지털 시대에 떠오르는 것은 당연한 어떤 수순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비트코인은 스마트머니다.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머니다. 그리고 새삥한 돈이지. 모든 <laughs> 것이 새삥. 두꺼봐 두꺼봐 헌돈 줄게 새돈 다오 라는 방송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